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JBL Quantum 810 헤드폰의 마이크를 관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여기에서 마이크로 가세요. 이제 마이크를 켜야 하고 여기에서 무엇이 있는지 볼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마이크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하면 볼륨이 낮아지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볼륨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ANC나 통화 기능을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여기에서 사이드 톤도 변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시 말해 볼륨을 낮추거나 끄려면 왼쪽으로 이동하고 높이려면 오른쪽으로 이동하세요. 또한 뭔가를 만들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마이크 설정 재설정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봐요.